예, 채널을 시청 및 청취해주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요, 아, 이번 시간에는요, 사울왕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아, 사무엘상, 예, 사무엘상 십 장 십 절, 예, 사무엘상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제가 이게 지금 성경이 새로운 건데요. 잠시만요. 이게 새로운 거라서 익지가 않은 거라 손에 익지가 않아서. 예. 사무엘상입니다. 예, 십 장 십 절. 어, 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자, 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구절이시죠? 예, 구절이시죠? 아니, 구절, 예, 잘 아시는 <laughs> 구절입니다. 이 대목에서 저는요, 어, 선지자들의 무리, 선지자들 무리, 예, 라는 표현이요. 음, 선지자의 무리라는 표현하고요. 그리고 사울왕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어요. 그죠? 하나님의 영이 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뭐, 한 예언도 진짜 예언이죠. 그죠? 아마 가짜가 장난도 못 칠 거예요. 왜냐면 선지자들 무리가 이게 집단에서 한 사람에게 예언을 하는 것을 여기서 이 각도에서 바라보고 저 각도에서 바라보고 여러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에 아마 다 잡아, 제대로 분명하게 확실하게 잡아냈을 겁니다. 그죠? 아무튼 어쨌거나 저는 이 세 단어, 세 표현에 좀 초점을 맞춥니다. 주목을 한다라는 거죠. 어, 아마 구약 시대는요, 지금보다 사역자를 선발을 하고 교육 및 훈련시키는 어떤 제도나 시스템이 더 잘 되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어, 십사 장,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면은요, 예언하는 영이 예언하는 영의 제지를 받는다라는 말이 있죠. 그죠? 어떤 A라는 사람이 예언을 하는데 어떤 B라는 사람이 딱 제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은요, 누군가가 누구를 제지하려면은 더 세야 됩니다. 그죠?
그죠? 육체적으로도 B가 A를 제재하려면은요, B가 A를 못 움직이게 하려면은 근력이 더 세야 되죠. 마찬가지로 영적인 은사도 A가 무슨 예언을 하는데 B라는 사람이 A를 제지시키기 위해서는요, A의 영역이 더 세야 되죠. 이 얘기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 A가 올바르지 않게 이게 길을 잡을 수 있는 거를 B가 잡아주기 위해서 제지를 하는 거죠. 마치 왜 어린애가 길 가다가 뭐 곁길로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힘센 어른이 혹은 부모가 야, 너 그 길로 가면 다쳐. 그 길로 가면 집을 잃어버려. 그 길로 가면은 너 뭐 고생할 수 있어 해가지고 잡아주잖아요. 잘 가게. 근데 영적인 것도 똑같아요. 예. 근데 이걸 잡아주려면은 수준이 똑같아가지고는 <laughs> 절대 그렇게 못하겠죠. 뭔가 달라도 이 B가 그 길을 먼저 가봤고 그 길을 먼저 가봤고 또 그 길을 또 잘 가봤고 또 그리고 그쪽으로 잘 자라났고 이런 몇 가지의 그런 기능, 몇 가지의 그런 역량들이 갖춰줘야지 A를 끌고 갈 수 있죠. 그죠? 이게 이제 뭐 말씀적인 것도 그렇고 또 영적인 은사들도 그렇고 어, 그렇습니다. 음, 아, 제가 잠깐 이제 좀 은, 아, 이, 이, 이 원고에 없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자, 저는 이제 그 어쨌거나 이제 이거는 구약의 사건이고 이거는 이제 신약에서 그런 표현이 나오는 것인데 이 두 대목을 보면서 신구약을 통틀어서 믿음과 영이 자라나는 데 있어서 공동체 안에서 그 길을 먼저 걸어가고 더 성장하고 성숙한 영적인 선배들이 지도해주고 관리해주고 뭐 감독해주고 그 인도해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곤 합니다. 특히나 영적인 은사 같은 것들은요, 이게 막 열렸을 때, 막 열렸을 때 그것을 은사가 있는 여러 사역자들 사이에서 관리와 지, 지도를 받으면서 키워가는 게 사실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다 보니 어느 한순간의 강력한 영적인 경험으로 무언가가 열리긴 했는데 건강한 성도 공동체 혹은 뭐 건강한 성도 공동체 혹은 건강한 사역 공동체를 못 만난 거예요. 예, 못 만나고 혼자서 막 크다 보니까 이게 못 만나 보니까는 못 만나 보니까 혼자서 이제 혼자서 막 크는 거죠. 어, 뭐 어, 그러다 보니까는 이게 어떤 홀로, 홀로 부분적으로, 부분적으로 사역은 가능한 사람으로는 뭐 클지 모르지만은 같이 동역이 가능한 사람으로의 성장은 안 되는 경우, 어려워지는 경우가 더러 있다라는 겁니다. 부분적으로 사역은 혼자서 사역은 가능하지만 여럿이서 같이 동역을 하는 것은 어려워지는 경우가 발생한다라는 것이죠. 예전 방송에서도요, 예, 성장하면 사역은 가능할지 몰라, 모르나 이게 성숙으로 이어지지 않으면은 동역은 어렵다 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장이라는 것도 계속적으로 믿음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아가야지, 누구는 계속적으로, 뭐 A는 계속적으로 쭉 성장을 해요. 그래서 성장을 거쳐서 성숙함으로 가요. 근데 또 이 B라는 사람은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려다가 자꾸 똑같은 데서 넘어지는 거, 자꾸 똑같은 데서 그걸 넘어서질 못하는 거. 이렇게 되면은 이 둘의 관계가 쭉 동역의 관계로 나아가기 어려워지겠죠. 그죠? 자, 본문 구 절에서도 보았듯이 하나님의 영이 임했기에 사울왕이 한 예언은 분명 바른 예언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선지자들의 무리 가운데 있었으니 다각도에서 검증 및 확인 또한 가능했을 것이겠죠. 헌데 이 사건만 딱 떨어뜨려 놓고 보면은 대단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그가 어떤 결말로 치닫게 되었고 그리고 그가 어떤 운명을 맞이했는지 다 알고 있죠. 예. 음. 자, 여기 이제 두 개의 시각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시작이고 끝이에요. 쭉 가는데 A, B, C 이게 일 번입니다. 그죠? 자, 또 두 번째 시각은요. 여기도 마찬가지 끝이고 시작이에요. 근데 쭉 해서 A, B 이렇게 있어요. 일 번은요. 한 인생의 시작과 끝에서 어떤 터닝 포인트와 극적인 사건 혹은 결정적 계기만을 보는 경우죠. 이게 뭐 터닝 포인트, 극적인 사건, 아니면 뭐 결정적인 계기, 이런 것들을 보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띄어서 보는 거죠. 그죠? 허나 이 번은요. 정말 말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는 겁니다. 처음과 끝을 다 보는 것이죠. 저는 이 무조건 일 번의 시각은 이 번의 시각 안에서만 해석되어야만 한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예, 이 번 안에서 일 번을 넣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무조건 이 시각으로만 가야 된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이는 마치 모든 비범함이라는 것은 반드시 평범함이라는 기반 위에서만 구동되어야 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죠. 예. 외식이 아무리 좋고 맛있어도 집밥을 무시하면은 그 결과가 처참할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문제는 적지 않은 믿는다고 하시는 분들조차도 일 번의 시각에 익숙하죠. 어떤 일을 평가할 때도 어떤 특정 결과라든지 아니면 한 단면 내지는 한 사건을 보고 뭐 좋게 보거나 혹은 나쁘게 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무언가를 이해를 하면은요, 자신의 인생에서 A와 B와 같은 어, 전폭적이고 특별한 은혜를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어도, 어제 큰 은, 은혜를 경험을 했어도 내일 일을 장담할 수 없고, 끝나기 전까지는 끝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는 것을 깊이 깊이 깨달아갑니다. 지금 뭐가 잘 되어가는 것 같던지 혹은 잘 안 되어가는 것 같던지의 문제는요, 중요하지가 않죠. 현상적으로 잘 되고 안 되는 거, 안, 아, 잘 되고 안 되고가 진짜로 잘 되고 안 되고와 항상 반드시 언제나 관련이 있지는 않습니다. 야, 일 번의 시각은요, 스포츠 경기를 하이라이트만 추려서 보는 것에 해당할 겁니다. 예, 구십 분, 구십 분의 스포츠 게임을 극적인 뭐 득점 기회들을 찍은 영상들만 오 분 정도로 편집한 것을 뭐 보는 것, 뭐 이런 거에 해당을 하겠죠. 하지만 이 번의 시각은요, 스포츠 경기를 경기장에 직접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는 것에 해당하겠죠. 그죠? 제가, 어, 마틴 로이드 존스의 영적 침체, 예, 영적 침체라는 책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신앙의 성장이라는 것도, 신앙의 성장이라는 것도 일 번은요, 막, 막 걱정을 사건 너무 많아. 푹, 팍 떨어져, 푹, 팍 올라다, 푹, 팍, 뭐 이런 식으로. 예. 일 번처럼 낙차폭이 큰 사건들로 가는 구조가 있는 반면에 이 번은요, 막 이제 잔잔하게 가는 거죠. 잔잔하게, 잔잔하게. 뭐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항상 뭐 별로 없는 것 같다 또 이렇게 사사사사사사사 이렇게 가는 이 번처럼 잔잔하고 잘잘하게 성장하는 구조가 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사역자나 이렇게 뭐 아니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분들 중에서도 일 번 케이스에만 해당하는, 혹은 일 번 케이스가 굉장히 주로 있는 그런 분들은요, 어둠에 쩔어 살다가 혹은 마귀의 종으로 살다가 아주 극적인 회심을 하신 분들은요, 사역자로 부름을 받았어도 이 이 번의 요소가 없어서 아주 고생을 하거나, 그죠? 최악의 경우에는 이상한 방향으로 치닫게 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한다라는 것이죠. 예, 돌아오지 못하는 강을 건너기도 합니다.
어, 제 개인적으로도요, 제가 제 신앙의 여정도 저도 이제 일 번에서 시작한 케이스라서 이 번의 요소들을 갖춰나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린 것 같고, 예, 상당한 시간이 걸린 듯 싶었고요. 그리고 더욱 이 번에 기반을 두기 위해 지금도 많이 조심하는 것 같습니다. 예, 조심하려고 많이 애를 쓴다고 할까요? 자, 사울 왕에게 큰 은혜가 임했던 이 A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죠? 아까 제가 읽어드린 대로 뭐 그렇게 선지자들 무리가 있었고 거기서 이제 하, 성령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막 예언을 했어요. 그죠? 그 뒤에 어, B의 사건이 옵니다. 예, 아니면 뭐 C가 될 수도 있고 어쨌거나 어느 인생의 대목에서 딱 이 B에 해당하는 사건이 옵니다. 아시는 것처럼 골리앗을 이겨버린 다윗에 대한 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막 미친 듯한 어떤 질투심, 시기심, 뭐 경쟁심, 뭐 이런 거, 그죠? 이 마음속 반응이었죠. 이 그 뒤 이후로는 그의 나머지 인생은요, 다윗이라는 인물 하나 죽이고 파괴시키려고 해, 파괴시키려고 왕의 모든 권한을 다 갖다 쓰는데 바치고, 그리고 결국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의 인생은 비참하게 결말을 맞이하죠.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요, 어, 이전에 굉장한 은혜 체험 뒤에도, 예? 이전에 굉장한 은혜 체험 뒤에도 항상 위험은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외적인 은사를 경험하고 개발하는 것보다, 이 외적인 은사나 은사를 경험하고 개발하는 것보다도요, 이 마음이 바뀌고 변하는 것이 더 어렵다라는 겁니다. 예, 마음과 생각이 바뀌, 이런 게 더 어렵다라는 겁니다. 성령의 외주하심보다, 성령의 외주하심보다 성령의 내주하심이 더 깊고 차원 높은 것이죠. 그죠? 신앙이 자라면 자랄수록요, 외적인 현상이 별로 안 따라와요. 예, 외적인 현상에 별로 관심이 없어진다고 할 수 있죠. 예. 외적인 현상이 나타나면 나타나는 거고, 안 나타나면 안 나타나는 거고, 그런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신앙이 점, 계속 계속 자라면 자랄수록 은사가 없어진다라고까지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수로 가면 갈수록요, 하루하루를 그냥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뿐이지 무슨 한탕, 무슨 큰 거 한 방을 노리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사울왕이 오늘 본문 구절에 그 사건, 그 시대, 그 시간에서 만약 마침 뭐 예언을 하던 중에, 예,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을 받아서 막 예언을 하던 중에 갑자기 심장마비로 죽었어요. 아니면 뭐 누구에게 살해를 당해 죽었으면 차라리 낫지 않았을까라는 건 말이죠. 여러분, 새롭게 태어난 영체는 반드시 자라야 합니다. 안 자라면 부모의 근심거리로 전락한다라고 제가, 어, 이 시리즈 처음 방송에서 이 이야기를 했었죠. 헌데 이게 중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기왕 자라는 김에 제대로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지 못한다면, 어, 다음 단계의 성장에 걸림돌이 되는 것에 넘어질 바에야 지금 단계에서 은혜 충만할 때 하나님께 가는 것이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가끔씩 해본다라는 것입니다. 헌데 그 한량없는 은혜로 구원을 얻고, 예, 영적인 여정을 시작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여러분들께서는 기왕의 여러 걸림돌을 뛰어넘으시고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 내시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예, 평범함 안에 비범함이 살아 숨쉬는 한 분 한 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두 가지 시각이 있다 그랬죠. 그러나 이 이 번이라는 시각 안에서 일 번의 시각이 들어가는, 예, 이 번 안에 일 번이 위치가 되는, 그죠? 이 평범함이라는 거 안에 비범함이 있는, 예, 이 번의 그림 안에 일 번이 들어가는, 그래서, 어, 장성한 분량까지 계속적으로 자라나시는 한 분 한 분 다 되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사울왕이 그 어떤 A는 잘 넘어갔어요. 그래서 뭐 더 자랐겠죠. 이렇게 자라다가 다윗의 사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승리하는 그 사건에서 시기 질투를 뛰어넘고 넘어섰으면 아마 사울왕과 다윗은 굉장히 좋은 협력자, 어, 혼자서 사역이 아닌 같이서 동역을 하는 관계로 갔으면 얼마나 많은 블레셋 군인들을 때려잡았을까. 한 사람이 천을 쫓고 두 사람이 만을 쫓는다고 했죠. 그죠? 네. 두 사람이 주님 안에서 정말 마음과 생각까지 온전하게 연합을 되면은요, 어, 한 사람이 그 두 사람을 절대 이기지 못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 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들어서 뭐 백 명을, 천 명을, 만 명을 상대하기도 하게도 하시지만은 또 그와는 또 반대의 시각으로, 반대의 개념으로, 어, 하나님 안에서 정말로 한 사람과 한 사람이 둘이 힘을 합쳐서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합쳐서 연합을 하게 되면 그 사람, 그 둘의 연합은 아무리 뛰어난 한 개인이 절대로 이길 수 없다라는 생각 또한 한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 사울왕이 만약에 이 비의 영역을 뛰어서 더 자라났으면 다윗왕과 연대 혹은 연합을 하는 것까지 가능하지 않았을까? 그럼 얼마나 많은 블레셋을 때려잡고, 그죠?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더 펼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것이 되기 위해서는 어, 이거는 분명히 처음에 있었던 사건은 외적인 경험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성령의 외주하심을 이끌어내는 것보다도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이르는 것이 훨씬 더 어렵다, 훨씬 더 쉽지 않다라는 것 또한 생각해 볼 수 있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잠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지금 방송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께서 끝까지 계속 어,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게 하시고 점점 더 깊어질수록 어떤 현상적인 그런 부분이 아니라 내면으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외주하심보다 성령의 내주하심이 더 어렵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생각 가운데서 확실한 변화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겉사람은 후패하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고 마음과 생각이 더욱더 변화되고 변모되게 하셔서 하나님 아버지, 어, 어떤 더 성장을 함에 있어서 옛날에 좋았던, 옛날에 좋았던 은혜를 넘어서서 더 잘하는 것이 어려워가지고 정말 다음 단계에서 너무 넘어질 바에는 차라리 이전 단계에서 큰 은혜를 누릴 때 하나님께 가는 거, 육의 생명이 끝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 또한 해보게 되는 요즘입니다. 주님. 그러나 영상을 시청 및 청취하시는 분들께서는 지금에 해당하는 은혜 체험과 은혜도 누림과 동시에 그 다음 단계에서 출, 누릴 수 있는 그런 것까지도 어려움을 이기고 그리고 돌파해 나가며 극복해 나가며 다음에 있을 은혜 또한 누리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정말로 어, 장성한 분량까지 더욱더 자라날 수 있는, 성숙할 수 있는, 그래서 같이서 연합이 가능한, 어, 동역이 가능한 사람들이 많이 등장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복 내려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더욱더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시청 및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